경희대 평범한 일반고는 현실적으로 몇 등급이 합격할까요? 예비 경희대생이라면 모르면 안 되는 전형 특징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합격선부터 살펴볼게요. 대학에서 발표한 공식 합격선은요, 2025학년도 기준 교과 전형 50%컷 평균은 1.86등급, 70%컷 평균은 1.90등급입니다. 종합전형 50%컷 평균은 2.30등급, 70%컷 평균은 2.57등급입니다. 50%, 70% 컷을 잠깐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모집 인원이 10명일 때 최종 등록자 10명 중 5등인 학생의 성적이 50% 컷이고 10명 중 7등인 학생의 성적이 70% 컷입니다. 다만 대학에서 발표한 합격선은 합격자 출신 고등학교를 고려하지 않은 수치다 보니 우리 일반고 학생들에게 단순 적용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합격선을 평범한 일반고 기준으로 환산하면요, 교과 전형은 보통 1등급 중반에서 1등급 후반, 종합 전형은 보통 1등급 중반에서 2등급 초중반 학생들이 합격했습니다. 주요학과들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공식으로 발표한 주요학과들의 교과, 종합 전형의 50%, 70% 컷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경희대 교과 전형의 경우 일반고와 자공고 합격 비율이 2025학년도 기준 98.72%이기 때문에 일반고에서도 대학 발표 합격선을 참고하셔도 무방하고요. 종합전형은 일반고와 자공고 합격 비율이 25학년도 기준 74.04%로 차이나는 일부 모집 단위들이 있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합격선만 알면 끝일까요? 합격하려면 당연히 전형 특징까지 알아야겠죠. 27학년도 교과 전형부터 알아봅시다. 27학년도 경희대 교과 전형은요, 전형명은 지역균형 전형이고요. 전형 요소는 학생부 교과 비교과 70%, 교과 종합평가 30%가 진행되고요. 학생부 70%에는 교과 80%, 비교과 20%가 반영되겠습니다. 반영 교과는 공통 일반 선택 과목은 국수영사과 한, 진로 선택 과목은 국수영사과 중 상위 3과목을 반영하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2합 5의 한국사 5등급입니다. 자, 우리가 경희대 교과 전형에서 알고 가야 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교과종합평가 30% 반영입니다. 이 교과종합평가 30%는요, 교과학습 발달 상황만 평가하고요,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내신이 같더라도요, 성적을 꾸준히 높여왔으며 교과 수업 태도가 우수한 학생, 자발적으로 지적 호기심을 해결하고자 탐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온 학생, 목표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을 다수 이수하고 해당 교과목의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단, 자유전공학부, 자율전공학부는 학업 역량 100%로 선발하기 때문에 진로 역량의 약점이 있지만 내신 좋고 학업 역량의 강점인 학생들은 전략적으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비교과, 그 중에서도 출결과 봉사활동 실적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우선 출결부터 보면요, 3년간의 미인정 결석, 지각, 조퇴, 결과를 모두 반영하기 때문에 미인정 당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봉사활동 실적의 경우엔 3년간 총 봉사시간을 반영하는데 구체적인 기준은 27학년도 모집 요강에서 공개할 예정이나 지난 2년간 만점 기준이 15시간이었기 때문에 우리도 최소 이 정도는 신경을 써줘야겠죠. 자, 그럼 경희대 교과 전형을 한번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교과종합평가 30%가 반영되는 전형입니다. 같은 내신이더라도 생기부 30% 평가에 따라 학벌이 갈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내가 진로 역량이 약점인데 내신 좋고 학업 역량의 강점이 있다면 자전을 전략적 카드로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출결과 봉사활동 실적을 반영합니다. 따라서 미인정 출결 주의해 주시고요. 봉사활동 실적은 3년간 총 15시간은 최소 확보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궁금해하실 종합전형 살펴보겠습니다. 27학년도 경희대 학생부 종합전형은요, 전형명은 네오르네상스 전형이고요. 전형 요소는 1단계 서류 100%, 생기부 100%로 3에서 4배수 선발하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에 면접 30%를 반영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서류평가 방법의 경우엔 학업 역량 40%, 진로 역량 40%, 공동체 역량 20%를 평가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종합전형에서 꼭 알고 가야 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자율, 자유전공학부의 서류평가 방법인 자기주도 역량입니다. 자율전공 및 자유전공학부의 경우엔 진로 역량 대신 자기주도 역량을 평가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진로 역량과 자기주도 역량은 평가 방법이 같습니다. 사실상 전공 계열 관련과 자기주도 관련의 용어 차이일 뿐이지 교과목 이수, 교과목 성취도, 진로활동이라는 포인트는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희대 종합전형 한번 총정리를 해보면요. 면접 30%를 반영하는 종합전형이고요. 일반학과는 최저가 없지만 의약학 계열은 최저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일반학과의 자전평가 방법이 사실상 같습니다. 따라서 교과목 이수와 성취도, 진로활동 잘 준비한 학생들은 자전지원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일반고 학생들은 무엇을 노리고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넘어가기 전에 잠깐, 혹시 궁금한 대학이 있다면 지금 댓글 남기고 구독, 알림 설정하고 기다려주세요. 1등급 중반에서 후반 학생들이라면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전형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출결 봉사 들어간다고 했죠. 미인정 출결 주의해 주시고 봉사 최소 15시간은 확보해 주세요. 그리고 교과종합평가가 30% 반영되는 것을 알고 내가 미흡한 점이 없는지, 또 최저 충족이 가능한지 미리미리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우리 종합전형 준비하는 2등급 대학생들, 일반학과와 자전이 사실상 서류평가 방법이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내가 지원할 학과가 생물학과, 미디어학과처럼 입결이 특히 높아서 걱정인 학생들이라면 생기부 잘 챙겼다는 전제하에 자전을 전략적 카드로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 꼭 공유해주세요. 이 단순한 정보를 몰라서 잘못된 원서를 쓰거나 합격 기회를 놓친 학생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합격하는 순간까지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